안녕하세요, soundzizi입니다. 오늘은 우리 정치 읽기라는 것에 대해서, 채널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. 뭐 과거에도 제 댓글에 보면은 우리 정치 읽기를 한번 봐라, 아마 이런 댓글도 있고 해가지고 한두 번씩 이렇게 본 기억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방향하고 조금 틀린 것 같아 가지고 그 뒤로는 거진 안 들어갔습니다. 근데 요또 근래 들어 가지고 또 우리 정치 읽기라는 그 채널 이름이 종종 나옵니다. 총재님도 이 영상에서 나오고, 그래서 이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무슨 영상이 나왔길래 들어가서 이래 보니까 나름 현 정치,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미래한국당의 이제 지금 몰락이 하늘의 뜻이다. 아? 아니 굉장한 그 소견, 예언입니까? 소견이 그거를 이야기하는 거야. 미래통합당의 몰락은 하늘의 뜻이다. 오, 이거는 뭔 말이야? 골자는 요번에 한석도 차지 국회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이래 했던 것들이 다 하늘의 뜻이다. 지금 모든 진행되는 것이 다 하늘의 뜻이다. 그 이유는 허경영 총재님이 자기 대통령이 되기 위한 하늘의 진행이다 이거지. 이야, 그전까지는 제가 솔직하게 우리 정치 읽기는 저하고 이 방향이 좀 틀린 것 같아가지고 별로 호감은 안 갔는데, 요번에 이 영상을 딱 보고는 오, 이야, 좀 틀린데요? 딱 이래 됐습니다. 그 영상이 이분도 이제 뭐 자주 영상을 올리니까 어디더라? 그 영상 올린 게 있는데, 영상 제목이 한쪽 바퀴 빠진 정치, 식물정당 통합당. 요 영상에 지금 요 영상을 제가 봤습니다. 다른 영상은 제가 안 봤죠. 핵심은 요 영상 가지고 지금 이야기들이 많은 겁니다. 총재님도 이야기하고, 그런데 자기 이제 하늘의 뜻으로 총재님이 이제 대통령이 돼야 되는데, 자기는 이제 보니까 요 부분만 좀 고치면은 되겠다 하는 것이 이제 정치만 하지, 그 뭐 오링 테스트하고 신적인 부분은, 종교적인 부분은 될 수 있으면 아예 안 올렸으면 좋겠다. 영상에. 그래야지만 대통령이 될 수 있다. 이렇게 이제 자기 이제 생각을 이제 말로 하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오링 테스트와 그리고 성령 그리고 에너지 넣어주는 거, 이런 것들은 <coughs> 총재님의 고유 권한입니다. 무수히 많은 분들도 이야기를 했고, 저 역시도 이건 저거는 조금 심할 수 있다고 생각도 했지만, 총재님은 다 듣고 다 보고 계신데, 거기에 대해서는 그래, 너희들은 그래 이야기해라. 나는 나의 길을 간다. 즉 신이님이시가 그것이 지금 가장 큰 화두입니다. 화두. <laughs> 다 보고 있다 이거지. 총재님은 안 볼 것 같아요? 다 보지. 그런데 우리는 이제 힘이 좀 빠지는 <laughs> 부분이 있다고. 예? 아우, 국민들한테 이야기를 해도 씨알이 안 맥히는 거야, 씨알이. 그죠? 그럼 뭐 건성으로는 이래 해놓고는 도장 찍을 때는 절대 안 찍는다는 거지. 미친놈들 이래가. <laughs> 그죠? 지금 현 상태가 그렇습니다. <laughs> 총재님도 조금 이제 그래, 이 국민 수준에 맞추느냐, 이제 응? 나름 이제 그 생각은 있으시겠죠. 근데 저는 뭐 그렇습니다. 정치 이야기만 한다. 그것도 좀 맥이 한 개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세상이. 그죠? 국민들이 일어나야 된다는데 국민들이 아직 일어날 준비가 안 됐다는 거지. 그런데 이거 한 개는 있어요. 국민들은 다 보고 있다는 거지. 요번에 도장을 찍으라 했는데 도장은 안 찍었지만 국민들은 보고 있다는 거야. 저는 그래 봅니다. 그래서 어떻게 미래가 진행이 되든 총재님 강의가 어떻게 진행되든 간에 저는 그 길을 따라갈 뿐입니다. 아니, 대통령 안 되면 어떻습니까? <laughs> 어? 대통령 꼭 돼야 된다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? 그죠? 총재님이 국민들이 궁율하기 때문에 그거 좀 살려주려고 이렇게 하시는데 국민들이 나몰라라 해보는데 뭐가 답답해가지고 이 궁율한 국민들을 살려주냐 말입니다. 그죠? 국민들이 깨야지. 지도자가 너무 끄달려가도 안 된다는 거지. 그죠? 지도자는 자기의 길을 쫙 갈 뿐입니다. 쫙. 특히 도인들도 쫙 갈 뿐이지. 이 다른 수를 안 쓴다는 거지. 쭉 섭리 그대로 간다는 거지. 알겠습니까? 이 골 때리는 거야, 이거.
특히 도인들도 자기 길을 쭉 갈 뿐이지. 알겠습니까? 쭉 끄달려 가지 않는다. 쭉 약간씩 이제 너무 너무 밑에다 수준이. 그러면 약간은 이제 변형은 주겠죠. <laughs> 좀 있으면 이제 굳이 총재님이 오늘 안 해도 참, 그게 있잖아. 지금까지 예언했던 거. 저는 그래 될 것 같습니다. 그걸 믿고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컷.